이거는요, 제가 그동안 라이브 때 조금씩 조금씩 얘기했던 거를 이제 깔끔하게 정리해서 컨텐츠로 묶어봤거든요. 들은 내용도 있을 거예요. 근데 안 들으신 분들도 많으니까 이렇게 이해해 주시고, 기분 좋은 말은 아닌데요. 이거를 안 하셔야지 우리 님들 인생이, 삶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거 좀 잘 들어두시고, 뜻밖에도 이런 행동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나는 안 그러는데 그런 남자가 진짜로 있다고? 네, 있어요. 우리 님들 주변에는 없을 수 있어도 어디선가 이런 행동을 꾸준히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자, 이게 하남자 행동이라고 여자들이 싫어하는 하남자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지난번에는 제가 여자들이 좋아하는 진짜 상남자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 오늘은 그 반대로 여자들이 싫어하는 하남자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요? 아, 진짜. 원래는 이런 거 하면 조회수 떨어지는데 어쩔 수 없이 해야겠어. 이런 말을 해주는 사람들이 없잖아. 없더라고. 안 해주고 실컷 남들 욕하는 컨텐츠만 주구장창 하니까 이걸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발전이 없는 거 아니야. 그리고 맨날 이상한 짓 하고 있고. 그냥 제 업보라고 생각할게요. 그냥 조회수 떨어지고 시청자 수 많이 안 올라가도 어쩔 수 없다. 아, 이러고 살아야지. <laughs> 어쩌겠어. 어찌 보면 뻔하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 뻔한 걸 자기도 모르게 하고 있으면서도 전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오늘 세상에 다양한 하남자들이 있지만 이건 절절 타오르던 사랑도 썰물에 씻겨 내려가게 하는 하남자 행동이라는 거 세 가지를 추려서 준비해 보았어요. 자, 첫 번째, 관심 있는 여자의 단점을 굳이 찾아서 후려치기 하는 남자. 너무 힘들어. 제발 이것 좀 하지 마. 왜 좋아하는 여자, 왜 관심 가는 여자의 단점을 찾아서 그거를 왜 입으로 줄줄 말을 하냐고. 그게 어떻게 플러팅이냐고. 머리가 있으면 생각을 하라고. 나 진짜 눈물이 줄줄 나요. 나 미쳐버릴 것 같아. 왜 이런 일을 저지르고 와가지고 어떡해요? 막 이래. 제가 실수는 했는데 사과는 받아줬거든요. 그게 진짜 받아준 거겠어요? 그냥 사회생활 하니까 여자들이 받아주는 척 하는 거죠. 좋아하는 여자한테는요, 칭찬만 해도 부족해요. 그래도 잘 될까 말까인데, 진짜 막 그런 분들 있어요. 이제 마음에 드는 여자를 만났는데, 그러면 이제 우리 감자님들은 여자 사람이랑 대화? 대화가 뭐지? 어떻게 하는 거더라? 하면서 이렇게 떠오르는 말이라고는 <laughs> 이쁘세요. 이거밖에 없잖아, 우리 님들은. 근데 차라리 이러고 있으면 여자는 이런 남자를 하남자라고 생각하지 않아. 오히려 그냥 사람이 좀 순진하고 좀 노잼? 이 정도로 생각하지 나쁘다라고 생각하진 않아. 약간 순수하지만 눈치 없는 사람을 짜증나 이렇게 하면 그 여자가 이제 인성이 나락간 거지. 근데 웬만한 여자들은 아이고 저분이 여자 경험이 없으셔가지고 좀 좀 이렇게 칭찬을 과하게 하시네 라고 생각하고 이제 넘어가지 하남자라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여자가 싫어하는 레알 하남자는 여자를 보면 되도 않는 나쁜 남자에 빙의해가지고 마음속으로 그 여자에게 호감이 가고 있으면서도 거울도 안 보고 나온 얼굴로 어디서 여자한테는 잘해주는 거 아니다라는 어이없는 이제 그런 조언들을 되새기면서 굳이 굳이 그 여자분의 단점을 찾아서 후려치기를 하는 남자야. 굳이 굳이. 이거는 저도 많이 당했고요. 여성분들도 살면서 몇 번 당했을 거예요. 나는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막 후려쳐. 야, 너는 다 좋은데 키가 좀 작다. 야, 너는 왜 여자가 돼서 다 좋은데 애교가 없어서 못 쓰겠다. 근데 뭐 맞아, 예쁜 건 모르겠고 피부 하나는 봐줄 만하네. 나는 그 말 들었어요. 얼굴은 모르겠는데 다리가 예쁘네. 나의 직접 들은 말이에요. <laughs> 상담할 때마다 이런 이제 실수를 하시고 저에게 요청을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자기가 관심 가는 여성분한테 이런 식으로 했다가 여성분이 굉장히 화가 나셨다. 어떡하냐 라고 이렇게 하는 분들이 이렇게 성희롱 아닌가요? 죽일 뻔했죠. <laughs> 딱 봐서 그 여자의 장점이 있으면 그거를 칭찬해주면 되는데 차라리 그거를 굳이 깎아내려. 그 여자의 가장 중요한 장점, 그 여자의 가장 이렇게 뛰어난 점을 일을 잘하면 일 잘하는 거 끌어내리고, 얼굴이 예쁘면 얼굴 잘하는 거 끌어내리고, 몸매가 좋으면 몸매가 예쁜 거 끌어내리고, 너 그 정도까지 잘 빠진 거 아니야. 막 이러면서 이렇게 해요. 상대방의 자존감을 깎아내려서 도발한 다음에 이제 발끈하는 여자한테 관심을 끌어서 그 핑계를 얽혀보려고 하는 거거든. 이거 옛날에는 통했어. 그래서 그 시절 형님들이 비법이랍시고 동생들한테 말해주고, TV에서도 막 드라마나 예능에서 종종 나와. 쌍팔년도 사시는 형님들이 막 그런 식으로 한다라고 또 자랑스럽게 유튜브에서도 얘기를 하고, 싹 다 사형, 능지처참. 요즘 이러면요, 인터넷에 미친 사람이라고 썰 올라가요. 하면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진짜 내 눈에 단점으로 보일 수도 있어요. 단점으로 보일 수 있는데 말하지 마세요. 무슨 자격으로 내가 상대방의 단점을 얘기를 하나요? 그 사람이 말해달라 한 것도 아닌데. 안 그래? 그 사람이 나한테 돈을 주면서 제 단점 좀 얘기해 주세요. 이러면 얘기를 해드려야죠. 당연히. 감사합니다 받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 사람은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마음이 가는 여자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어떤 사람이 좋아하겠어. 내 단점을 바로 지적하는, 뭐 예전처럼 자존감이 다 떨어지는 시대도 아니고 요즘은 다 같이 자존감 이만큼 올라있는 뿜뿜의 시대에 사형. 그냥 차라리 칭찬을 툭 던지는 게 나아요. 그렇다고 몸매 칭찬, 얼굴 칭찬 이런 거 말고요. 그냥 일 잘하면 일 잘한다. 오늘 멋있다. 막 이런 칭찬은 좋은데 정말로 절대 후려치는 거 안 돼요. 상대방이 마음에 들면 마음에 드는 대로 그렇게 해야 되고, 상대방이 마음에 안 들면 그냥 관심을 끄세요. 그러셔야 됩니다. 진짜 하남자예요. 이거 왜 하남자라고 어필되냐면요. 마동석한테 그럴 수 있어? 마동석, 서장훈.
이런 사람은 앞에서 그럴 수 있어요? 못하잖아요. 근데 자기보다 약하다라고 생각되는 사람들 앞에서 이런 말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남자라고 하는 거예요. 강약 약강이기 때문에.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없다면 본인부터 성숙해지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허세 부리면서 말만 많은 남자. 속된 말로 혓바닥이 길다고 하죠. 내가 이제 상담하면서 가끔씩 그런 말 하는 거 봤을 거야. 왜 이렇게 혀가 길어? 움직여. 가서 행동해. 말만 하지 말고 가서 행동하라고. 말만 하면 나도 강남 건물주다. 나도 이부진이다. 우리 말만 하면 다음 올림픽 때 금메달이고 말만 하면 우리가 손흥민보다 축구 잘해. 안 그래? 그렇기 때문에 말만 이렇게 많이 하면 내가 항상 혓바닥이 길다. 말 그만하고 움직여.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말은 엄청 많아. 계획만으로는 이미 막 본인은 10년 안에 강남에 건물을 한 300개 샀어. 근데 행동을 안 해. 맨날 뭘 하다 말고 심하면 그냥 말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해. 근데 뭐 크게 어려운 게 아니라 뭐 그런 거야. 나 다음 달에 학원 다녀서 자격증 따서 이직해보려고. 이러고 놀아. 학원 근처도 가지 않아. <laughs> 나는 너랑 몇 년 사귀면서 1년에 얼마씩 돈 모아서 언제 결혼할 거야 라고 하면서 일을 때려쳐. <laughs> 그런 건 실행력이 좋아. 실업급여로 하루하루 살아가. 차라리 말을 안 하면 모르겠는데 말로는 만리장성을 막 쌓는 거야. 그래서 이게 사람의 믿음을 사놓고 또 사람이 이제 기대가 있잖아. 그래서 저 사람은 저거를 다 해낼 거야 라고 이제 여자가 막 이렇게 멋있다라고 보는데 응, 안 해. <laughs> 안 해. 그래서 실망을 막 시켜. 그래서 이제 실망한 여자가 너 계속 그렇게 살 거야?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하잖아? 그러면 이제 나오는 주옥 같은 말이 있어. 야, 너 지금 사람 무시하냐? 너 그렇게 속물이었어? 너 그렇게 돈 밝혀? 야, 내가 지금 이러고 있다고 너 나 무시하는 거지? 이러면서 역으로 공격해옵니다. 이 뛰어난 연기력 엄청나지 않습니까? 말이 많으니까 이렇게 상대방을 가스라이팅을 하는 거야. 이렇게 허세 부리는 심리가 내가 좀 있어 보이고 싶고 상대방이 나를 무시할까 봐 그런 건 알겠는데 오히려 말만 하고 행동을 안 하는 모습이 그게 사람들에게는 더 우습게 보이는 거야. 아예 말을 안 했으면 사람들이 인지를 안 해. 근데 내가 말을 해서 주목을 시켰잖아. 주목을 한 상태로 아무것도 하지 않아. 그럼 얼마나 우습게 보이겠어. 말만 많은 사람이라고. 본인이 지키지 못할 말은 그냥 아예 하지 마. 그냥 차라리 입 다물고 있으면 내가 머릿속으로 그 어떤 등신 같은 생각을 하고 있어도 상대방은 모르고 자기 혼자서 이 남자를 보고 과묵하고 진중한 남자다라고 정신 승리를 돌려.
행동은 안 하면서 말만 많이 하면 하남자고, 평소에 말 안 했다가 행동으로 움직여서 결과를 보여주는 남자가 상남자인 거야. 알겠죠? 말만 많으면 안 돼요. 시즈 맞아요. 그래서 누나가 예전에 말보다는 행동을 보라는 말이 진짜 마음에 와닿음. 제가 그러잖아요. 상대방이 말이 많아. 그럼 귀 막으라고 했잖아요. 귀 막고 행동 보라고. 행동을 봐. 그게 진짜야. 말로는 나도 이부진. 알겠어요? 말로는 우리 님들도 손흥민, 페이커, 이재용. 맞잖아. 그치? 귀를 막으세요. 뭔가 말은 많은데 진행되는 게 없어. 그게 정말로 사기꾼의 행동 패턴이거든요. 막고 보세요. 자, 그리고 세 번째, 개념 테스트하는 남자. 뭔지 알죠? 물론 남자분들의 심리상 이 개념 테스트를 하는 이유가 나를 호구로 보지 않을까 해갖고 더치페이를 요구해보고 일부러 저렴한 선물을 사주고 이 여자가 실망을 하지 않는지, 그 다음에 일부러 비싼 선물을 사줘놓고 이 여자의 반응이 어떤지 뭐 이런 거 보는 거 있잖아. 이게 호구로 이제 당하기 싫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잖아. 이게 어떻게 보면 머리 좋은 행동이고 손해보지 않기 위한 최선의 방어라고 생각하는데, 물론 이런 테스트로 돈 안 쓰려는 거지 본능의 여자를 거를 순 있어. 거를 순 있지만 이 테스트가 진짜 좋은 여자도 놓치게 되는 부작용을 동반해요. 거지도 거르지만 진짜 우리 님들이 생각하는 개념이 콕 박힌 여자도 탁 날려버리는 거를 동반을 해. 여자 입장에서는 남자와 데이트를 하는데 남자가 더치페이를 당당하게 요구를 해와. 그러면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했어요. 돈 있는 여자도 삔또가 상한다고요. 돈 내려고 생각했어. 나 돈 낼 거야. 나 얻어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해. 돈 내려고 이렇게 발도술을 하려고 준비 중이었어. 내 카드를 받아라 이렇게 하려고 준비 중이었는데 더치페이 하시죠? 그러는 순간 이 여자는 날 거지로 생각하는 거야? 뭐 내가 돈 한 푼 안 낼까 봐 걱정돼? 뭐지? 나를 뭘로 생각하는 거지? 근데 솔직히 말하면 뭐 나한테 밥 한 끼 사주면 뭐 아까워? 뭐지? 저 사람 뭐야 뭐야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거든. 그러면서 이제 자연적으로 드는 생각이 내가 돈은 있는데 너랑 만날 시간은 없을 것 같다. 이렇게 흘러가면서 이렇게 파국으로 흘러가게 되거든요. 그런 것도 있어. 여자도 충분히 살 수 있는 물건을 상의도 없이 주면서 이렇게 반응을 살피고 테스트하는 것도 있어요. 이거 솔직히 이게 바로는 못 느껴도 시간이 지나면 다 눈치를 채요. 거짓 취급받고 개념녀 테스트 당하는 것 같아서 너무 화가 나요. 여자친구나 썸녀가 아무 생각이 없었어. 근데 갑자기 막 되게 비싼 가방을 사와. 되게 비싼 가방을 사갖고 받아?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반응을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그러면 이제 받으면 이제 그것도 참 문제가 있지만 거절을 해놓고도 기분이 찜찜해지는 거야. 좀 나 개념 테스트 당한 거야? 그거 받았으면 뭐 나한테 뭐 이렇게 어떻게 하려고 그랬나? 뭐 안 받았더니 오케이 합격 막 이러면 진짜 그냥 손가락을 빡 진짜. <laughs> <laughs> 이렇게 되거든. 사람이 사람을 테스트할 수 있는 자격은 공부할 때와 일할 때뿐이야. 공부할 때 선생님과 일할 때 상사밖에는 사람이 사람을 테스트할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사람은 없어요. 남녀 간의 사이에서 이익을 계산하는 순간 그 관계는 언젠간 파국입니다. 이건 여자도 그래요. 남자에게 지나치게 이익을 계산하지 마세요. 현명한 남자는 그 속마음이 다 보입니다. 기출 변형으로 우리 집에 와서 청소해달라, 요리해달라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우리가 집에서 심각하게 거울을 들여다보시면서 내가 이런 말 자격이 있는 페이스인지 좀 생각을 해보세요. 솔직히 말하면 이거 잘생겨도 개념 테스트를 했다라고 느껴지는 순간, 상대방이 당했다라고 그 느껴지는 순간 천년의 사랑이 식습니다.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앞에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라도 하게 되면 외모가 잘생겨도 직업이 좋아도 돈이 많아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사귀는 것까지는 할 수 있어. 어떻게든 어떻게든 굴러가서 할 수 있는데 그래도 파국이에요. 솔직히 말해봐. 이 첫 번째가 뭐야? 첫 번째, 사귀면서 내내 후려쳐. 나는 이쁘게 화장하고 왔는데 뭐 오늘 얼굴 봐줄만한데 뭐 조금만 더 살 좀 뺐으면 좋겠는데 막 이래. 두 번째 맨날 말로는 만리장성을 쌓고 말로는 건물주인데 현실은 백수야. 그러면 또 마음이 힘들어지죠. 세 번째로 뭐 할 때마다 이 남자가 계속 테스트하고 이렇게 이러고 있는 거야. 여자의 머릿속에 영원히 하남자로 남게 됩니다. 남자가 가오가 있잖아요. 진짜 가오가 있는 남자는 하남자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남자답게 전공법으로 도전. 알겠죠? 이게 듣기는 불편해도 실행하시면 우리 님들 인생에 피가 되고 살이 돼요.